안녕하세요. 울산과학대학교 마스코트 돌찬
돌비입니다.
저희 울산과학대학교가 수시 일 차 모집에 이어서 수시 이 차 모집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수시 이 차 모집은 십일월 팔일부터 십일월 이십이일까지이고요. 진학사 유에이 울산과학대학교 홈페이지에서 원서 접수를 하실 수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일 토요일 딱 하루 서부캠퍼스 청운국제관 이 층 대강당에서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입시박람회를 개최하오니 많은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입시 박람회에 오시면 훌륭하신 교수님들과의 학과 상담은 물론이고 다양하고 푸짐한 경품 행사도 많이 진행되니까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려요.
십일월 이십일 토요일 입시 박람회에서 만나기로
약속해줘.